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왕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어, 오늘은 어, 티이라 한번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제 어, 칠십삼 개 정도 깠는데 한 개도 안 나왔어요. 진짜 그때 멘탈이 진짜 터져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구 개 정도 모아놨고 지금 한번 이 티이라 비밀코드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카러플 진짜 좀 문제 있거든요. 합하면 백사십 개 넘게 깠는데 이거 한번 티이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제발. 어, 오케이, 오케이. 다 깔 수 있지? 제발 진짜. 제발. 하나님, 아, 하나님은 좀 종교고. 카러플의 신이시여, 제발. 진짜 백사십 개 넘게 깠는데 하나도 안 나오면 진짜 돈쓴 이라고 인정할 거예요. 쓰리, 투, 원.
액션!
와, 진짜 나왔어. 야, 나왔어. <laughs> 와, 이럴 줄 알았어. 와, 와, 나왔어. 와, 진짜. 아, 진짜 다행이다. 진짜 컨텐츠 망할 뻔했는데, 와, 진짜 티이라 드디어 얻었다. 진짜. 와, 진짜 티이라 뽑는다고 한 백사십 개 넘게 흑우짓 해가지고 한 백사십 개 넘게 깠는데, 아, 드디어 나왔네. 와, 진짜. 아, 그래도 돈쓰는 아니네요. 자, 일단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어, 나이스! 야, 이것까지 나왔어. 아, 역시. 나이스. 뭐, 나머지는 뭐 볼 거 없죠. 미사일만 몇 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티이라 바로 얻어주고 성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티이라 성능은 어디 보자. 어, 기본 파워 일 점 이, 그 다음에 부스터 시간 일 점 오. 음, 제가 기본 파워랑 부스터 시간에 대한 그런 걸 자세하게 모르기 때문에 음, 잘 모르겠지만 일단 어, 이번에 시-, 새로 나온 뭐로 하지?
카트는 뭐 좀 많아서. 아, 뭐하지? 아, 잠깐만. 아, 뭐 할 게 없는데? 카트는 뭐예요? 아, 새로 나온 카트 없나? 브루터스는 나한테 안 맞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는 좀 그렇고. 민, 아, 민드솔리도 좀 그렇다. 아, 뭐하지? 바나나, 오케이. 아, 바나나가 좀 약해가지고. 아, 뭐하지? 티라노, 아, 티라노는 좀 리뷰를 해봐야지. 아, 근데 나이스가 도배하지 마세요. 예, 불편합니다. 한번 할게요. 네, 도배는 하지 말아주세요. 아, 뭐하지? 스팅레이. 아, 이거는 너무 좀 작을 것 같아. 아, 모르겠다.
일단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야님 안녕하세요. 볼트? 볼트, 아, 볼트 한 번 더 이상은. 네, 아, 볼트로 갈게요.
자, 오케이, 볼트로 그냥 갈게요. 아, 볼, 아, 볼트 이거 좀, 볼트 이거 안 멋있어. 티라노는 이미 뽑았어요. 음. 어, 하얀 색깔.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이 조합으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티라는 음, 여자죠. 근데 어, 마술사인 것 같고, 오케이, 한번 어, 여러분들하고 시참에서 티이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첫 번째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옆에 티이라 있, 있으시고, 오케이. 자, 한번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볼트. 아, 뭐야, 야. 야, 제가 원래 탈 때 이 정도 드립감은 안 느꼈는데. 음. 제가 좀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죠. 이게 좀 좋은 카트들은, 아, 좋은 카트래. 좋은 캐릭터들은 적응하는데 그만큼 시간이 좀 걸리죠. 자, 일단 제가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안 나왔는데, 음, 아직 적응이 안 된 거예요. 원래는 이것보다 한 삼, 사 초 정도 더 빨리 나옵니다. 좋아요. 이긴다. 음, 일단 티이라. 오, 야, 일단 모자가, 모자가 개간지네. 근데 제가 좀 약간 너무 한, 한 개에 너무 좀 정신이 팔리면 게임에 집중이 안 돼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그냥 좀 그런 캐릭터들을 좀 더 좋아해요. 근데 확실히 캐릭터, 캐릭터마다 드립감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야! 리타 아니에요. <laughs> 자, 어쨌든 첫 번째 판 티라로 한번 달려봤습니다. 그럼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빵개로 살 수 있어요. 일단 이거 사주고 레벨업 없이 그냥 바로 갈게요. 야, 개웃기잖아 이거.
자, 일단.
야, 야, 티라가 무슨 자고 있어. <laughs> 야, 뭐, 아, 뭐야 이거. 아, 개웃기네 이거. 야, 잠깐, 이거 개웃기잖아. 이거 중다에 당하면 어떨까? 아, 이거 막판이에요.
야, 개웃기네, 이거. 이거 중다이 좀 당해볼까? 누가 저 좀 중다이 시켜봐요. 여, 여기 있을 테니까. 여기, 여기. 아, 누가 나 좀 중다이 좀 시켜봐. 중, 유성. 누가, 아, 예. 아, 뭐야. 야, 다시, 다시. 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뭐 별거 없잖아. 아, 중다이 당해도 뭐 별거가, 별거 없네, 이거. 아이씨. 아, 중다이 당해도 이거. 와, 별거 없네. 아, 이거 저는 편안해 진짜 않아요. 이거 그 약간 목욕탕 갈 때, 어, 이렇게 누워있는 것처럼 이렇게 뭐냐 좀 편안한 자세인 것 같습니다. 아, 야, 근데 이제 중다이 당하지 말자. 안 당해요. 아이씨. 오케이, 일단은 어, 마지막 판은 이렇게, 어, 뭐야. 자, 마지막 판은 이렇게 어, 이 등을 달성하면서 일단 어, 곰신 덕분에 캐릭터 얼굴을 마구마구 볼 수 있었네요. 아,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제가 한번 티이라 한번 뽑아봤는데요. 아, 일단 어, 생긴 것도 귀엽고 어, 약간 마술 느낌 나는 그런 마술사 같은 캐릭터였습니다. 어, 이게 무과금으로도 얻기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티이라 한 번씩 뽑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봐요. 유바!